우리나라에 커피가 도입된 지 백 년, 긴 역사만큼이나 우리 국민들의 커피 사랑도 유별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청에 따르면 우리 국민이 하루 평균 마시는 커피의 양은 약 삼백 톤, 아시아 국가 가운데 커피 소비량이 이 위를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점점 고급화, 다양화되고 있는 대한민국 커피 시장에 맛과 품질로 도전장을 던진 기업이 있습니다. 까다로운 로스팅으로 프리미엄 원두 본연의 맛을 살린 원두커피 전문 유통기업을 소개합니다.
수원시 구운동에 위치한 오늘의 기업. 이른 아침부터 직원들이 커다란 포대자루를 옮기느라 분주합니다. 포대에 담긴 것은 다름 아닌 커피인데요. 도대체 어떤 기업이기에 이렇게 많은 커피를 들여오는 걸까요?
저희는 이천십 년에 창업한 회사로서 어, 원두커피를 제조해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 커피 관련된 장비를 또 납품하고 교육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쇼핑몰이나 직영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곳에서는 원두커피의 맛과 향을 최대한 신선하게 유지하기 위해 전 세계 삼십여 종의 원두를 생두 상태로 수입해 공장에서 직접 로스팅한 후 판매하고 있습니다. 로스팅은 원두로부터 커피 향을 깨우는 신비로운 과정인데요. 원두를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약하게 또는 강하게 볶느냐에 따라 커피의 맛이 달라집니다. 각 원두의 특징에 따라 커피가 가장 맛있어지는 순간인 로스팅 포인트를 잘 잡는 것이 관건인데요. 로스팅은 커피의 맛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맛하고 그 향을 결정하는 그 뭐 성분 중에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원산지에서 재배될 때, 재배된 상태에서 수확할 때 이제 결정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로스팅 할 때 맛이 결정이 되는데, 거기서 약하게 이제 그 로스팅을 하든지 아니면 강하게 하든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신맛이나 단맛이나 아니면 짠맛, 그리고 쓴맛, 요 이제 네 가지 맛이 나오는데, 요거를 그 로스터, 각 그 진행하는 로스터들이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맛을, 나는 어떤 맛을 내고 싶다 그 하기 때문에, 그래서 로스팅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죠.
이곳에서는 독자적인 로스팅 기법을 이용해 최적의 커피 맛을 구현하고 있는데요. 주문과 동시에 로스팅에 들어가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매일 갓 볶은 신선한 원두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유럽 스페셜티 협회에서 자격증을 취득한 전문 로스터가 직접 로스팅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그 지금 로스팅하는 이 그 기반이 유럽식이에요. 그래서 유럽 스페셜티 그 협회에서 그 자격증이나 그런 거를 다 이제 저희도 그 수여를 받고, 그걸 가져와서 저희가 거기에서 이제 그 맛, 고른 맛을 이제 그 내기 위해서 그 한 근 일 년 정도 이제 저희도 이제 그 계속 연습을 하고 해서 신맛, 단맛. 그러니까 저희는 주로 이제 그 신맛하고 단맛을 많이 내는데 그 이제 그러한 그, 여, 그 진행을 하고 있어요.
각 원두의 특성에 맞게 로스팅 기법을 달리하는 것이 이곳만의 특징. 다크 로스팅으로 깊고 진한 맛을, 미디엄 로스팅으로 구수하고 부드러운 맛을, 라이트 로스팅으로 산뜻한 맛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일반적인 원두커피부터 백 그램에 십만 원을 호가하는 프리미엄 원두까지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없는 좋은 원두를 제대로 로스팅해서 판매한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은데요. 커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애정이 없이는 시작할 수 없는 사업이었습니다.
원래 제가 다른 일을 하다가 이천구 년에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서 가족들하고 강릉에 여행을 갔다 우연히 강릉 커피 축제를 들리게 됐습니다. 거기서 다양한 커피의 맛과 커피의 특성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커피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돼서 제가 돌아와서 이제 그런 커피들을 먹기 시작을 했는데 시중에서 그렇게 좋은 제가 원하는 커피들을 구할 수가 없어서 제가 직접 로스팅을 배우게 됐습니다. 그때서부터 이제 커피를 입문하기 시작했고요. 하다 보니까 커피들을 그러면 고객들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자라고 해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로스팅을 마친 원두는 직영 매장과 백화점, 인터넷 쇼핑몰 등을 통해 전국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원두커피 판매뿐 아니라 커피 머신 대여 및 커피 프랜차이즈 창업 지원까지 다양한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좋은 원두를 선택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그 커피의 제대로 된 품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기반이 바로 장비에 있거든요. 그래서 장비가 자기 성능을 다 나타낼 수 있도록 그 실제 사용을 하지 못하면 어, 원하는 어떤 그런 품질의 어떤 그 서비스를 손님들한테 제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저희가 이제 아무리 좋은 커피를 제공해 드린다고 해도 그 좋은 커피를 제대로 추출해서 사용할 수가 없으면 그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사용자분들이 제대로 쓰고 계신지 저희가 이제 그 체크를 해드리고, 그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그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 그런 부분들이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도움도 실제 많이 되고 있고요.
기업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카페를 찾았습니다. 지난해 문을 연 직영 카페 일 호점인데요. 주택가에 위치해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당일 로스팅한 원두를 매장에서 직접 판매하는 것은 물론 신선한 원두로 내린 커피를 맛볼 수 있는 곳인데요.
저희가 그동안 이제 주업으로 원두를 로스팅해서 커피숍에 많이 공급을 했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직접 매장을 운영해서 고객들에게 바로 좀 더 신선하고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원두를 공급하고자 하는 게 저희가 매장을 연 목적입니다.
이곳에서는 커피 마니아들을 위한 무료 핸드드립 강의를 진행하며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는데요. 남 대표는 직영 카페 일 호점에 대한 고객들의 반응이 좋아 올해 말 이 호점 오픈을 준비 중인데요. 우후죽순처럼 생겨나는 커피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고급 소비자들의 눈높이에 맞춘 프리미엄 커피로 승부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커피가 가지고 있는 맛이 신맛, 쓴맛, 짠맛, 단맛, 그리고 바디감이라는 이런 특성들과 또 다양한 꽃향이나 여러 가지 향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는 한 잔의 커피를 입에 물었을 때 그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커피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커피라서 가급적이면 고객분들한테도 그런 특성을, 그 커피가 가진 최고의 특성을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게 저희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 대표는 커피에 대한 남다른 애정만큼이나 커피 사업에 대한 확신도 강합니다. 국내 프랜차이즈 성공과 더불어 중국 시장 진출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아시아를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종합커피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그의 바람입니다.
가급적이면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좋은 맛과 좋은 향으로 고객들이 느끼게 할 수, 해드리는 게 저의 그 바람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천십육 년까지 직영 매장 십 호점을 오픈하고, 그다음에 이천십구 년까지 백 호점을 국내에서 프랜차이즈를 오픈하는 게 저희 일 차 목표고요. 어, 삼 년 뒤에는 중국 시장 진출을 시도해서 이십오 년 뒤까지 중국 시장에서 스타벅스를 누르고 일 등하는 게 저희의 뭐 일 차 목표입니다. 중국인들이 워낙 차를 좋아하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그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시장이 커질 수 있다고 저희는 믿고 있고, 기왕이면 커피를 제가 시작을 했고 독특한 우리의 커피를 이제 만들었는데, 이걸 가지고 전 세계에서 아시아 시장에서 일 등을 하고 또 전 세계 시장에서 일 등을 해보고 싶은 게 저희의 강렬한 소망입니다.
깊고 진한 커피 한 잔으로 사람들의 일상에 선물 같은 휴식을 선사하고자 하는 남홍우 대표. 그가 로스팅한 진한 원두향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일 그날을 꿈꿔봅니다.